푸른 밤 그리움 가득 담아 이 마음을 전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이주혁입니다. 저는 이렇게 신곡 푸른밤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9월 23일부터 25일까지 강원도 엘리시안 강촌에서 진행되는 제1회 발라드 페스티벌 발라당 2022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1회를 맞이하는 만큼 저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번 발라드 페스티벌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코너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코너는 떼팔입니다. 이렇게 손을 좌우로 흔드시면서 스탠딩 존이 없어서 뛸 수는 없지만 자리에서 이렇게 손을 같이 흔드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과 함께할 생각에 벌써 기대가 많이 되고요. 그리고 페스티벌 기간 3일 동안은 ITX도 같이 운영된다고 하니까 용산에서 백양리역까지 딱 1시간이거든요. 딱 좋을 것 같고요. 여행하는 기분으로 우리 선선한 가을 따뜻하게 입고 9월 24일 푸른 잔디밭에서 만나요. Join the 발라드 파트. 와우! 그때 봐요.